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 오랜만에 어그로가 아닌 진짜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그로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고 자기자랑만 살아남을 거란 얘기입니다. 마케팅 트렌드에 대한 얘기인데 어, 제가 나름대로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학병원 역사상 거의 최연소 보직교수 출신이고 어, 홍보실장 출신이고 마케팅 나름대로 안 해본 마케팅은 별로 없어요. 티비, 라디오 광고 빼곤 거의 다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 이 지금 이빨 터는 거, 야부리 터는 거 하나로 지금 여러분이 클릭하고 있는 거잖아요. 몇만 명씩. 그러니까 나름대로인데 제가 어쨌든 의료시장에, 의료시장이 마케팅 시장이 엄청 크거든요. 어, 거기 나름대로 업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어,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제가 촉이 좋은 건지, 어, 요새 생활에서도 많이 느껴요. 어, 제가 생각이 많은 건지. 어쨌든 웬만한 제 이 년 전, 삼 년 전 영상들 보면 실제로 제가 예측했던 것들, 의대 증원이나 의료 붕괴나 진료기사 월급이 떡상할 거라는 것 등등 이런 일들이 의료 대란이 일어나기 한참 전부터 제가 다 얘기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리는 말씀은 이제 숏폼이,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진짜 생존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다 망해가고 있는데 유튜버 시장이. 어, 제가 느끼는 바는 이제 숏폼이 대세가 되면서 어그로가 너무 노이즈가 된 거예요. 너무 홍수처럼 쏟아져. 제가 대학병원에 있었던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가 거의 어그로의 전성시대였어요. 저도 어그로 진짜 많이 했는데 어그로로 안, 한계가 느껴져서 사실 유튜브, 셀프 유튜브를 판 거거든요. 어그로 저 때 한창 나왔던 게 저는 돌고래 유괴단 그거 보고 또 뭐 봤었나? 왈도라는 뭐 마케팅 채널도 아직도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 어쨌든 뭔가 이제 훅, 후킹인 거죠. 뭔가 이렇게 피싱을 해가지고 결론은 자기가 원하는 홍보하고 싶은 내용을 쓱 묻혀서 파는 거죠. 그냥 그 마케팅을. 근데 그게 너무 심하니까 몇 년이 지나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사람들이 웬만한 어그로에는 감을 못 느껴, 자극을 못 느껴. 어, 그리고 어그로라는 것 자체도 이미 알아. 예전에는 모르고 들어갔는데 진짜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 어그로였네. 근데 알고 보니 거기에 마케팅하는 상품이 있네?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이미 알아. 들어가기 전부터 노출되기 전, 야, 너 어그로지? 어, 안 눌러. 그래서 점점 어그로도 단가가 높아지는 거야. 웬만한 돈을 안 써서는, 예전에 어그로는 돈을 안 쓰는 어그로였어요. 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만 해도 돈이 없는, 자본이 없는 이제 사람들이, 마케터들이 쓸 수 있는 저 같은 사람들이었죠. 기발한 아이디어로 어그로만 붙여내. 어, 그렇게 해서 잡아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그로도 돈을 많이 써야 돼. 웬만한 이제 탑 엔터테이너를 고용을 해서 말도 안 되는 상상을 깨부수는 어그로를 묻히는 거죠, 이제는. 그러니까 싼 어그로는 끝난 거야. 그러다 보니 어그로 시장이 점점 저물고 있고 효과도 옛날 같지 않아. 어, 알아, 어그로. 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결국에는 진짜들만 남아서 진짜들이 어그로가 아닌 어그로 같은데 진짜가 나서서 홍보를 하는 거예요. 검증의 칼날 위에 서게 되는 시대가 열렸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그게 현실이에요. 뭐 다른 마케팅은 잘 모르겠어. 어, 근데 의료, 최소한 의료업만 놓고 보면 결국에는 진짜들의 시간이 왔고 어그로는 어렵다. 왜? 검증. 바로, 아니, 바로 가서 전화 예약한 다음에 전화 예약 필요 없어. 그냥 워크인으로 바로 들어가서 진료 보면 수술 받으면 바로 뽀록 나거든. 예전에는 의료시장이 왜 어그로가 난무를 했었고 광고가, 광고비가 어마어마하게 커진 시장인 이유가 의료법이 막고 있어서 그래요. 의료법이 수술 전후 사진 공개 등등 웬만한 뭐 문구, 광고 문구 다 제한을 걸어. 그러다 보니 약간 좀 기괴한 시장이 된 거죠. 의료를 빼고 의료 광고를 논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약간 기괴하고, 의료 유튜버, 의사 유튜버들도 보면 저도 마찬가지고 사실 의료 시장을 얘기하면서 정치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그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 의사나 의사 이제 마케팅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그로가 베이스가 이미 돼 있기 때문에 본질을 딱, 딱 어떻게 보면 와꾸를 짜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그로를 일단 끌어야 돼. 이거 자체로는 팔리지 않아 절대. 그리고 의료법에 막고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어그로를 진짜 오 년째 끌고 있다 보니 오 년 이상 끌고 있는 거지. 물론 내가 진짜를 갖춰놓고 약 어그로를 보던 그냥 들어오던 와서 깔려면 깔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깔 게 없을걸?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와, 붙임 왜 없겠어? 있겠지. 근데 어쨌든 대부분은 이제 진짜다라는 이제 상품을 진열해 놓고 어그로를 끌고 있지만 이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어그로 대신 야 이게 진짜야. 와서 잡숴봐. 먹어보고 아니, 아니면 뱉어. 먹어, 먹고 괜찮으면 살아. 이런 시장이 어떻게 보면 열릴 거라는 거지. 무슨 재래시장도 아니고 과일 잘라가지고 입에 그냥 쑤셔 넣는 시장이 유튜브에 열리게 될 거다. 의료시장 특히. 어. 제가 제주도에 지금 현재로서는 근무를 하고 있고, 제주도라는 시장이 정말 어떻게 보면 폐쇄적인 시장이고 수요와 공급이 안 맞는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현재 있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제가 나름대로 엄청 수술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저도 그걸 원해서 온 거고. 근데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내가 그러다 보니 매일 내가 단두대에 서는 입장에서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 야, 나 진짜 잘한다. 특히 웬만한 수술, 뭐 내가 잘 못하는 건 얘기도 안 해. 어, 웬만한 수술, 뭐 황반원공, 공막 고정술, 렌즈 인공수정체 탈구, 뭐 어려운 백내장들 이런 거 내가 진짜 잘한다. 매일매일 하고 있어. 니네들이 와서 나를 검증하려고 해도 나는 다 자신 있다. 전국에서 내가 봤을 때는 몇 손가락 안에 들 거다. 어, 나한테 와도 된다 라고 하지만 진짜로 와요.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진입 장벽이 비행기 타고 웬만한 뭐 수술들은 어, 어떻게 보면 비행기 타기도 망막수술은 어렵기 때문에 잘 안 오는데, 제주도에서 원래 그냥 많이 하고 있었던 애고 의료 대란 나기 전부터 많이 했어. 원래 이걸로 그냥 쭉 하던 사람이었던 상황인데, 근데 육지에서 오는데 대부분 리오피입니다. 예, 아니면 진짜 뭐 망가진 사람들. 제가 봤을 때는 어디서 뭐 잘한다고 했는데 어디서 잘 안 됐어요. 근데 제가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할 수 있으면 다시 돌려보내요. 왜냐하면 효율이 떨어져. 예를 들면 황반 원공만 해도 첫 수술을 잘해야 돼. 어, 쉽게 얘기하면 요리를 치면 재료가 없으면 리오피를 재수를 해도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수술 방법에 따라서 이제 전통적인 수술 방법 그냥 날려버리는 거고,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오피가 가능하게 날리지 않는 거지. 그냥 재단을 잘해서 시원하게 덮어버리고 걔가 만약에 열렸다? 그럼 다시 엎으면 돼. 이렇게 느낌인데, 그때 제가 깨달은 거죠. 아, 이게 지금 사람들이 이제 의료 소비자들 입장에서 광고가 노이즈처럼 쏟아지고 대부분의 건물들이 병원으로만 채워지고 있어요. 지금 병원이랑 학원 정도인데 학원도 이제 다 없어질 거기 때문에 병원만 있는 메디컬 빌딩 말고는 다 진짜 죽는 판인 거고, 빌딩, 오피스 산업도 그런 와중에 노이즈가 너무 심해지고 광고가 너무 심해지는데, 실제로 과-, 의료 광고 중에 내가 잘한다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내가 이 수술 진짜 더럽게 잘합니다 이렇게 사람, 하는 사람 없죠. <laughs> 이상해. 왠지 몰라. 근데 그렇게 얘기는 하진 않아. 그거는 의료법에서 막지 않아요. 수술 전후 사진 올리는 걸 막지 않아. 내가 이 수술 진짜 더럽게 잘해 이런 사람을 막진 않는다고. 근데 약간 불문율 같은 거지. 약간 프로야구의 빠던 같은 느낌이에요. 빠던하면 이제 막 엄청 이제 싫어하잖아요, 상대팀에서. 근데 그런 시대가, 빠던의 시대가 의료계에도 열리게 될 거다. 어, 나 진짜 더럽게 잘한다. 어, 수술 전후 그 사진을 올리는 거 의료법이 막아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상관없다. 어차피 수술 결과가 검증해 줄 거기 때문에, 입소문이 검증해 줄 거기 때문에 라는 당당한 이제 진짜들의 시간이 열리고 있는 거고. 카더라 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카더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뭐가 주특기인지 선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타자로 치면. 나는 직구만 더럽게 잘 쳐. 직구랑 커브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쳐. 그러면 슬라이더, 싱커 이런 거는 거들떠도 안 보는 게 상책이에요. 그 사람 입장에서는. 타율을 올리려면 그냥 기다리는 거야. 방생을 하던가. 자기가 잘하는 공만, 선관이 없으면 그 사람은 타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냥 삼진만 계속 먹는 거야. 그래서 그 이제 사람들이, 환자들이 아, 이 공은, 이 병은 누가 잘한다, 이렇게 해서 찾아 들어가게 될 거라고요. 어, 막연히 누가 잘한다, 빅파이브에 누가 잘한다, 그 사람이 주특기가 뭔지 뭘 알아. 그 사람이 주 전공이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찾아 들어갔다가 큰 코 다치느니, 아, 이 수술은 누가 진짜 잘한다 라고 이제 개편이 될 겁니다. 이 시장이.
이게 꼭 안과뿐만 아니라 뭐 성형외과도 그렇고 점점 점점 이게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될 거예요. 이 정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고, 어쨌든 의료시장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아마 다른 시장도 마찬가지. 뭐, 뭐 지금 가만히 생각이 나는 건 뭐 식당이다, 뭐, 뭐 요식업이나 뭐 인테리어업이나 어쨌든 난 이건 진짜 더럽게 잘한다. 나는 뭐, 뭐 단독주택을 진짜 잘한다. 나 전문가다. 오피스 상권을 저, 전문가. 나는 아파트가 전문가. 뭐, 뭐 막 나올 거 아니에요. 뭐. 근데 그거를 이제 어그로만 끄는 게 아니라 진짜 아예 대놓고 검증해. 어, 입에 넣어줘. 잡숴봐. 아니면 뱉어. 날 욕해라. 악플 달아라. 이런 시대가 열리게 될 거기 때문에 아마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조만간 이 시대가 아마 이미 열렸어. 내가 봤을 때. 어그로, 왜냐하면 자기 자랑의 시대가 아직 열리진 않았어. 왜? 준비된 사람이 별로 없거든. 근데 어그로의 시대가 끝난 건 다들 본능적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너무 식상해. 재미가 없어. 어, 나중에 이러다가 전기 자극까지 줄 판이야. 어그로가 자극이 너무 이제 둔감해진 거지. 역치가 높아진 거고. 어쨌든 오늘은 좀 요런 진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한창 정치 어그로를 끌고 있는데, 아, 오늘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결국에는 김문수를 내려 끌어당기고 한덕수를 이제 올린다고 등록할 거라고 하는데, 그럴 거면 전당대회 왜 있냐고. 그러니까 이게 가짜들이 내가 봤을 때 진짜 최소한의 건달과 양아치를 구별하는 건 명분인데 이게 지금 끝난 거야. 어, 명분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그럴 거면 왜 전당대회 했냐고. 그러니까 이런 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이제 학을 띄고 식상해지는 거다. 어그로는 그만해라 이것들아. 진짜만 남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막장으로 나가면 의료 대란도 똑같았잖아. 의대 증원도 그냥 막장으로 밀어붙이니까 지금 아무도 숨 못하고 손을 대는 족족 뒤지는 판인데, 이 지금 국민의힘 내부 국회의원들도 가만히 잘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판이고, 이렇게까지 무슨 건달도 이런 식으로 안 하는데 삼류 양아치 깽판 치듯이 이렇게 전당대회를 싹을 무시하고, 이게 답정너 아니었어. 그럴 거면 왜 전당대회 왜 했냐. 이럴 상황이 되면 본인들도 명분이 없기 때문에 어느 순간 선택의 시간이 오게 될 겁니다. 가짜는 가고 진짜들만 살아남는. 다음에 또 뵙죠.